여러분 안녕하세요. 계리직 시험에 나오는 한국사 인물 이야기의 신열강입니다. 오늘이 계리직 시험에 나오는 한국사 인물 이야기 제4회째인데 오늘의 주인공은 고려시대 자주적인 민족의식을 나타낸 대표적인 문학작품인 동명왕편의 저자 이규보입니다. 이규보는 무신정변이 일어나기 딱 2년 전인 1168년 오늘날의 경기도 여주인 양광도 황녀현에서 호분앙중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문벌 귀족이라고 부를 만큼 명문 가문 집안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고려의 문신 집안에서 태어난 이규보는 어린 시절 별 어려움 없이 좋은 환경에서 좋은 교육을 받으며 성장하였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글 잘 짓기로 유명하여 신동이라는 호칭도 들었던 이규보는 14살 무렵에 당시 명문사학이었던 최충의 구제학당에 들어가 공부를 하게 됩니다. 최충의 구제학당은 당시 과거 공부로 유명하였는데 그래서 고려의 웬만한 집 자제들은 모두 이 최충의 구제학당에서 과거 공부를 하였다고 합니다. 당시 이규보는 이 최충의 구제학당에서도 글 잘 짓기로 유명해져 과거 합격은 따놓은 당상인 것처럼 여겨졌다고 합니다. 아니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이 글 잘 짓기로 유명하고 똑똑하기로 소문난 이규보가 그만 과거의 1차 시험인 사마시에 3번이나 떨어진 것입니다. 젊은 시절 과거에 연속으로 떨어지면서 체면을 크게 구긴 이규보는 네 번째 사마시를 준비하면서는 이 과거 합격의 결의를 다지면서 이름도 이인저에서 이규보로 바꾸고 시험에 응해 결국 겨우 시험에 붙게 됩니다. 그는 이후 곧 2차 시험인 예부시에도 합격하여 최종적으로 과거에 합격하였는데 그의 나이 23살 때 일이었다고 합니다.
과거에 합격하여 고생 끝 행복 시작이라고 생각했던 이규보에게 큰 불행이 닥쳤습니다. 과거 합격 다음 해에 고려의 문신으로 그를 전폭적으로 지원해주던 아버지가 돌아가신 겁니다. 또 같은 해에 그를 과거에 합격시켜준 좌주마저 운명한 것입니다. 고려시대에는 과거 시험관과 과거 합격생 사이에 좌주 문생의 관계가 수립이 되어 평생 끌어주고 밀어주는 끈끈한 관계가 유지되었는데, 이규보는 불행하게도 그를 과거에 합격시켜 주었고 이후 관직에 천거시켜줄 좌주가 과거 합격한 바로 다음 해에 세상을 뜨고 만 것입니다. 이규보가 과거에 합격한 그 시절에는 인사적체가 좀 심했습니다. 고려시대에 대부분 과거 합격 이후에 인사적체가 좀 있었는데 무신집권기에 그 인사적체가 더욱 심했습니다. 따라서 이 무신집권기에 과거에 합격한 이규보는 과거에 합격한 후 몇 년간 관직자리가 날 때까지 기다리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런데 문신이던 아버지를 여의고 과거에서 자신을 합격시켜준 좌주마저 잃어버린 이규보는 무려 약 한 20여 년간 변변한 관직자리를 얻지 못하게 됩니다. 십수년간 관직을 얻지 못해 백수생활을 하던 이규보는 당시 무신 집권자인 최충헌이 자신의 집 별장에서 개최한 시짓기 대회에서 겨우 그의 눈에 들어 하급 관리직 자리를 얻게 됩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또 몇 년간 하급직을 전전하다 최충헌의 아들이자 최씨 무신정권의 다음번 집권자가 되는 최우의 눈에 들어 겨우 제대로 된 관직을 부여받습니다. 과거에 합격한 후 딱 23년 만의 일입니다. 십수년간의 백수생활, 그리고 몇 년간의 하급직 생활, 이렇게 총 23년간 부귀영화에 목말라 있었던 이규보가 최우의 눈에 들어 그의 총애를 받고 제대로 된 관직 생활을 하자 그는 혼신을 다해 최우를 위해 붓을 들었습니다. 당시 정통성이 좀 부족했던 최우는 문신인 이규보가 이렇게 자신을 위해 열심히 노력을 하니까 참 그가 기특해 보였다고 합니다.
특히 강화도 천도가 논의되던 무렵에는 이 이규보가 거의 최후의 최고의 문사로 대접을 받으면서 거의 대부분의 외교문서나 대외문서를 작성하였고, 이렇게 이규보가 정통성에 취약한 자신을 위하여 혼신의 힘을 다해서 노력을 하자 당시 국왕을 능가하던 권력을 행사하던 국왕을 능가하는 권력을 행사하던 최우가 이런 이규보의 노력을 인정하여 강화도 천도 직후 그를 재상의 자리에 앉혀줍니다. 이규보는 드디어 그의 문집 제목처럼 동국의 이 시성을 가진 재상이 된 것입니다. 이규보는 자신의 글재주에 참으로 자부심이 많았는데 결국은 느지막이 재상까지 오르고 화려한 삶을 살게 됩니다. 이렇게 말년에 부귀영화를 누리며 살던 이규보는 당시 고려의 임시수도였던 강화도에서 1241년 74살을 일기로 운명하게 됩니다. 동명왕편은 이규보의 대표적인 작품이고요. 이 동명왕편은 고구려의 시조 동명왕의 이야기를 묘사한 영웅서사시입니다. 이 동명왕편은 이규보가 과거에 합격한 후 백수생활을 하면서 산속에 기거하던 시절에 만들었는데 그의 나이 26살 때였습니다. 그가 과거에 막 합격한 젊은 관료이던 시절에 이 동명왕편을 지었기에 그의 젊은 기상, 이 활발한 기상이 이 동명왕편에 잘 나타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이규보는 이 동명왕편에서 고려가 위대한 고구려를 계승한 민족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우리 민족의 자긍심을 높였습니다. 이규보의 말년에 당시 집권자인 최우의 명에 의해 그의 글들을 모아 만든 문집이 바로 동국이상국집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규보는 자신의 문집인 동국이상국집이 완성되기 전에 운명하고 말고 이후 그의 아들이 이 완성한 그의 문집이 바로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동국이상국집입니다.
말년에 이규보가 사용한 호는 사목호 선생이었습니다. 사목호 선생이란 세 가지를 좋아하는 선생이란 뜻인데 그 세 가지는 술, 거문고, 그리고 시였습니다. 이규보는 본질적으로 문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술과 음악과 시를 좋아했는데 그의 이런 기질을 가장 잘 나타내주는 호가 바로 이 사목호 선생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런데 이규보는 이 세 가지 중에서도 유독 술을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술을 의인화해서 예찬한 가전체 문학인 국선생전도 짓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규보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는데 그럼 이 이규보 관련 내용이 우리 계리직 시험에는 어떻게 문제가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문제는 2010년도 기출문제입니다. 문제 읽어보겠습니다. 다음의 서술 내용과 저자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동명왕의 일은 변화가 신비스러운 것으로 여러 사람의 눈을 현혹한 것이 아니고 실로 나라를 창시한 신기한 사적이다. 이것을 기술하지 않으면 후인들이 장차 어떻게 볼 것인가. 그러므로 시를 지어 기록하여 우리나라가 본래 성인의 나라라는 것을 천하에 알리고자 하는 것이다. 네, 문제의 지문에 나온 내용은 이규보의 동명왕편이고 이 동명왕편의 저자는 바로 이규보입니다. 따라서 이 문제는 동명왕편과 이규보에 대해서 옳지 않은 설명을 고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1번 동명왕을 천재의 손자로 인식하고 영웅으로 드높였다. 2번 신라 계승의식과 유교적 합리주의를 표방하였다. 3번 고려의 문화적 우위성을 드러내려는 의도가 있었다. 저자는 최충과 더불어 해동의 공자라고 자부하였다. 네, 여러분들 모두 정답 찾으셨나요? 네, 정답은 2번 신라 계승의식과 유교적 합리주의를 표방하였다입니다. 나머지는 이규보와 이규보의 동명왕편에 대해서 맞게 설명한 거고요. 이 2번 신라 계승의식과 유교적 합리주의를 표방한 건 여러분들 아시나요? 예, 김부식의 삼국사기입니다. 뭐 다른 건 다 아실 것 같고요. 여기 한번 4번 선택지에 있는 내용을 좀 보자면 최충은 자신의 스승이기도 했던, 뭐 스승이라고 하긴 좀 뭐하지만 자신이 다녔던 최충의 구제학당, 최충을 사실 해동공자라고 하는데 자기 역시도 자기 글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히 뛰어났기 때문에 이규보도 자기 스스로를 해동공자라고도 하였고 또한 고려의 이태백이라고 칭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출문제도 풀어봤고, 그럼 이것으로써 계리직 시험에 나오는 한국사 인물 이야기 제4회 이규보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